웬 사건?
여기 어딥니까?
어머나 어머나.
왜 그래 왜 그래?
뭐야?
어머 웬일이에요? 어머나.
아 이거 이거.
아 이게 뭔가요?
이게 뭐야? 왜 이렇게.
뉴스에서 많이 보던 집 같은데.
아니 등 돌리고 자는 거예요 지금?
네?
우와. 아 뜨거워. 아,
자, 이제 드디어 우리가 아, 제이슨과 우리 현희 씨 집을 보게 됩니까?
아, 나 진짜 궁금해.
정말 기대됩니다.
네.
제가 살던 공간이거든요.
아.
인테리어를 맡기려고 일부러 이사를 안 갔어요.
지금 신혼집인 거죠? 지금 인테리어 하시는 분이라.
뭐야? 그러면 현희 씨 집에 들어온 거야, 제이슨이?
우선 계약 기간이 남아 있어갖고 내년 삼월까지 살아야 돼.
아. 아, 그래서 정리가 아직 안 됐군요.
네. 아, 나는 아름답죠.
야. 포샵이 약간.
저 왼쪽 분, 저는 왼쪽 분 누구예요?
포샵이.
왼쪽 분 누구예요?
자, 이거랑 이거랑
아니, 얼굴이 너무 너무
잠깐만, 다 항변할게요. 알겠어요. 항변할게요.
아니 똑같은 사람을 데려와야죠.
화장을 예쁘게 했을 뿐이에요.
맞아.
손 꼭 잡아주기로 해. 우리 같이.
아, 근데 예쁘다.
너무 좁은
진짜 예술.
아,
너무 예쁘다.
이거, 이건 누구예요?
저기 이제 다이어트도 하고 결혼 앞두고.
아, 왼쪽 분 누구예요?
쉐딩도 하고 뭐.
아, 근데 예쁘다. 뭐예요? 왜 머리를 뭐 하시는 거예요? 왜 머리를 왜?
전날 코미디 빅리그 녹화를 해가지고.
피곤했었구나. 그쵸?
추노 아닌가요? 추노?
아, 피곤해서 그런 거잖아요.
리얼 삶이죠.
네.
어때 머리?
귀여워.
아!
귀여워.
아, 이거.
텁텁한 냄새가 으아.
아니 신혼 지금 부부인데.
죄송한데 페이크 다큐 아니에요?
아 근데 원래 저 같은 경우 민낯을 한 육 개월 정도, 한 일 년 정도 깠거든요.
어.
근데 너무 처음부터 오픈 마인드로.
결혼 전에.
저는 오히려 민낯일 때 베이비 페이스예요. 그러니까 화장할 때가 너무가 민낯일 때 베이비 페이스예요. 그러니까 화장할 때가 너무가 베이비 얼굴이잖아요.
아.
베이비 페이스.
귀여워. 아, 귀여워요.
베이비 얼굴이잖아요. 아우, 아침을 차려야지. 뭐 먹지 오늘? 알았어, 내가 호텔식 조식으로 제대로 해줄 테니까.
뭐 무슨 조식?
원래 여자 뭐 해준다고 하면 가만히 기다려야 돼. 왈가왈부하지 말고.
아, 오케이.
그래야 맛있는 거 해주지. 뭐? 또 신혼은 로망 밥 해주는 거.
네.
어, 불고기 먹어야지 오늘. 근데 원래 아침을 먹어야 돼.
왜?
아침을 먹어야 저녁을 안 먹지.
저도 아침에 고기 먹는 거 좋아해요.
네. 아니, 진짜 되게 거하게 아침상을 차리나 봐요.
왜? 제 할머니랑 같이 살아서 아침은 굉장히 머슴밤처럼 많이 먹고 예.
아,
아, 이게 상이 없으니까. 아직 뭐 정리가 안 돼서
아, 식탁이.
요리를 좀 오늘 해야겠어. 음, 음, 두 짜리를.
아니 신문지 아니 도둑살림 차린 거 아니죠? 아니요 지금.
아 근데 좀, 좀 집이나 꾸미고 촬영하지 뭐 달라고 이렇게 빨리 이렇게 급하게 나와야 될 이유가 있어요?
주방이랑 거실 쪽이 전혀 정리가 예, 안, 살림이 너무 없어서.
네.
왜냐하면 요리사도 집에서 요리 안 하듯이 인테리어도 좀 자기 집이니까 차츰 더디게 좀 진행이 돼서 저도 서두르지 않는 거지.
네.
스트레스 줄까 봐 너가 하고 싶을 때 해라.
아, 아예 내조를 잘하네.
그게 원룸 아니에요? 원룸?
원룸은 아니에요. 투룸 저 방 두 개 화장실.
드레스룸 따로 있고요.
십칠 평 정도. 예. 문 열 때 한 번에 다 보일 수. 남편이 어디 어디 있는지 보이는 집에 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근데 보통 서울에서 시작하시는 신혼부부들 저 정도에서 다 시작을 하는 거라서.
맞아.
아, 저 정도도 행복한 거지.
진짜 행복해요.
네, 맞아 맞아 맞아.
어우, 아주 오늘 시간이 여유가 있으니까 아침을 차려. 우선 불고기. 그리고 가스가 잘 안 되니까. 가스가 또 안 되더라고. 그리고 가스가 잘 안 되니까.
아니 왜 가스가 안 될까요?
그냥
아니 가스가 왜 안
이거 이거.
아, 이게 뭔가요?
원래 같이 동시에 해야지. 혼수를 아직 안 샀어요. 그러니까 제가 쓰던 그냥 다 아예 이사 갈 때 사자.
마늘 빠는 거예요 지금?
마늘도
할머니한테, 할머니한테 배웠어요, 같이.
아니. 아, 진짜 정성껏.
저 멸치똥도 다 다듬어요.
아우 정말 살림하는 여자네.
여자다.
근데 저렇게 빠야지 맛있어.
아,
이런 모습이 더 아름다운 거 아니야? 순수 밥해주는 모습.
귀여워. 포비 같아.
근데 신혼 때는 저렇게 속고 예, 살림하는 것 같이 재밌어 보여요.
맞아.
예.
근데 나 근데 진짜 처음으로 이렇게 해주는 것 같은데.
어.
아, 처음으로 해준 거예요?
네. 앞치마를 좀 하고 해야 될 것 같아. 원래 약간 신혼 때는. 원래 신혼 때 알지, 이순아. 앞치마 하고 나면. 여보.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알지? 친구한테 갖고 온 건데.
귀여워.
아니 앞치마도 급 급 산 거 같은데요?
고깃집 있잖아, 그거. 그 고깃집.
그죠?
고깃집.
고깃집 맞아. 앞치마 예쁜 게 없어서. 그리고 일 인분만 해가지고.
안 많아 고기?
순아, 조리하면 한 주먹도 안 돼.
맞아, 줄어들잖아요.
줄어들잖아.
엄마 나 유학비 용돈 더 주면 안 돼? 용돈 더 주면 안 돼?
어, 지금 뭐 역할이 한 거예요?
상황 엄마랑 아들.
개그맨들은 또 상황극이 투타투타 내야 되잖아.
맞아요.
용돈 더 주면 안 돼?
너 거기서 여자랑 있는 거 아니니?
근데 현희 씨가 뭐 하면 남편분이 그래도 되게 잘 받아줘요.
그러니까요. 품짝이 잘 받는다.
어, 맞아, 맞아.
뭐 커진 이거 마늘 넣고 설탕, 참기름.
음.
근데 어때, 이사 맛있는 냄새는 좀 나지 않아? 이게 진짜 그냥 군더더기 없는 불고기 양념인가 봐.
어 진짜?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 엄마, 우리 엄마 보니까 이걸 막 치던데?
그거 장, 장인어른이 혹시 잘못하신 거 <laughs> 그래서 아침마다 그...
아니 이렇게 해야 그 주물럭처럼 뭔가 고기가 야들야들해져. 어.
너무 달아. 간장 조금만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달아. 콩나물 아, 나 감기 걸려가지고.
아, 콩나물국.
어머, 할 건 다 하네요, 또. 어.
어, 콩나물국.
어우, 그림 그럴싸하다.
어머머머머.
커피.
모닝커피
이렇게 내려 먹구나.
남편은 밥, 어, 아침에 꼭 커피를 먹어요. 마셔요.
뭔가 뭔가 약간 아구, 아구가 안 맞는 것 같지 않나요, 이 집?
왜? 왜요? 왜? 왜?
신문지를 깔고 갑자기 뭘 하는데 갑자기 커피를 내려 먹어?
우와. 헉, 뭐야, 커피 나, 나도 먹을래. 어. 마늘 넣고 쓰.
어, 맛있어.
어.
한잔 줄 수 있나요?
이거 완전 에스프레소 근데 완전 진할 수 있으니까 그 향만 향이랑 그 맡아봐.
어. 알았어. 알았어.
그치, 엄청 진해.
생각보다 많이.
내 사랑이 담겨 있는 건데 저걸 너무 서운하다 진짜.
했어요, 저.
너무 서운하다.
너무 이빨이 너무 많이 나왔다.
왜 결혼하면 이렇게 해줘야 되는지 알 것 같아. 이게 시간과 정성이 들어가잖아.
뭐야, 쌈도 해?
그러니까 뭔가 내가 아니라 남을 위해서.
그러니까 할 건 다 한다. 이거는.
아?
정수리 뽀뽀.
귀여워. 어머, 어머. 어머. 뭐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어, 좀 인위적이네요, 그죠?
아,
진짜 엄청 귀여워하시네.
인싸 사랑하기 인싸 요즘.
아, 귀여워. 어머, 어머. 어머. 그래, 이게 맞아. 신혼은 이게 맛이지.
저러다 허리 꺾이는 거 아니야?
어머. 강아지 같은가 봐요.
어머. 신혼이다 진짜.
이 소리. 아. 어. 아우, 저 소리.
지글지글.
이 소리. 아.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음. 우와, 맛있겠다.
어우, 너무 신나.
근데 보통 아침에 불고기 먹으려면 전날 재워두는데 그날 하네요.
그날. 할머니께서 그렇게 알려주셨어요.
어, 근데 저렇게 해도 맛있어.
근데 저렇게 해도 맛있어요, 맞아.
늘 바로 하라고.
저럴 때 키위 살짝 넣어주면 더 맛있고.
음, 왜냐면은 연육장이 되니까.
음.
불고기는 그리고 양념을 오래 잴 필요가 없어. 이렇게 하다가.
아,
오, 맛있겠다.
맛있게 잘 된다. 푹 졸여야죠.
핵맛! 너무 맛있어. 어떻게 진짜. 음! 너무 맛있어.
귀여워.
와! 너무 맛있어. 진짜로. 나, 나 혼자 먹다가 너랑 같이 먹을 생각 해주니까 짠.
이야.
아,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자, 이렇게.
그래도 요리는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
손이 되게, 손끝 되게 야무져요. 저 와이프.
똑딱하시네.
아, 아침 엄청 푸짐하다.
맛있겠네요.
뭐야, 저 군대에 있는 배식판 아니에요?
설거지가 많아질까 봐 와이프가 바로 사더라고요.
요즘엔 저래요.
네.
아니, 우리 지우준우가 갖고 있는 건데 저 식판을.
아이들 먹을 때, 유치원에서 먹을 때 저렇게 먹어요.
아니, 그리고 또 얼추, 얼추 보면 도망 다니시는 분들 같아요. 빨리빨리 자리 뜨고, 예.
간소하게 빨리빨리.
차린 건 없지만 맛있게 먹으렴.
어우.
와.
오, 맛있겠다.
와, 대단하다. 어, 너무 웃긴다, 나 지금.
너무 맛있더라고요.
잘 먹는 것도 복이야 진짜.
음.
야, 어머머머.
귀여워.
아, 저는 제이쓴 씨를 위한 요리인 줄 알았는데. 아, 혼자 드시는 거예요?
아, 뭐야. 이거 혼자 드시는 거예요?
네.
어. 이런 한식을 왜 안 먹는 거야?
아, 뭐 드시는 거 이렇게 맛있게 해놓으시면.
완전히 그냥 시리얼.
부담돼.
저는 아침에 절대 한식 안 먹어요.
아, 정말요? 남편을 위해서
남편을 진짜 아니, 가만있어. 지금 내조의 여왕이라고 지금.
나도 아니, 지금 어떻게
여기서 중요한 게 안 차려준 게 아니라 전 차려주는데 안 먹는 거잖아요.
저는 한식 안 먹어요.
거기까지 한 거지.
한식을 안 먹어.
성의를 보인 거지 저는.
아니 저 오, 오전에 부대끼더라고요. 너무 헤비해가지고.
아, 근데 본인 먹을 걸 그렇게 불고기에 콩나물.
되게 거하게 차리네.
저한테는 소중한 한 끼잖아요.
한 끼니까.
어머, 웬일이야. 어, 대단하다.
엄마가 왜 밥이 줘?
근데 속상해요. 저렇게 안 먹으면.
아니 그러면 홍현희 씨 저렇게 아침을 거하게 드시면 저녁은 보통 뭐 먹어요?
저녁은 이제 가, 그 이제 그 이때부터 이제 식욕이 도니까 고기 먹죠. 남편 따라서.
아, 고기 또 드시고.
남편은 이제 먹을
고기를 먹어야 되니까.
야식을 안 먹는 거지 저녁 먹어야죠.
아니 그럼 혹시
명언이야.
네.
어, 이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어때?
나 좀 한번 와줘.
왜 터지냐 이거야.
아, 어떤 부분?
아, 벗어. 선글라스. 뭐 육각수야 뭐야. 트로트 되게 잘 불렀고.
맞아.
아, 지금 나 너무 떨리니까 좀 옷 매무새 좀 해줘.
아, 진짜 너무 귀여우세요.
육각수 아니에요?
남편 아니야 나? 가자. 뒤에 잘해 잘해 잘해.
어, 되게 희한한 분들이 있네.
재밌다.
아.
아.
<laughs> 조심해. 아니 잡고 이렇게 걸으라고 잡고 이렇게.
콧물 좀 한번 닦아줘. 콧물 좀 한번 닦아줘.
어머, 사이 좋아.
진짜 이건 사랑하는 거다 진짜. <laughs> 콧바람 나왔어. 어. 어.
아, 너무 힘들어. 여보, 나 좀 잡아줘.
어, 근데 뒤에 조심하긴 해야 돼 진짜.
어, 옷이. 아우.
근데 에스컬레이터 한복은 진짜 위험해 자기.
나 지금 발이 안 보여서. 발이 안 보여서 이렇게 걸어야 돼.
뒤도.
어디로 가야 돼?
괜찮아?
너무 무거워. 너무 무거워.
하나 줘 아니면 그거 줘 자기야.
너무 많이 샀나?
왜 이렇게 많이 샀어 근데?
아니 근데 나는 시골이 없어가지고 나는 기차만 타면 그렇게 먹고 싶다.
어.
응.
아.
집에 가서 밥 먹을 텐데 벌써 또 이렇게 먹어?
그건 점심이고 이거 아침. 너무 재밌다. 너무 맛있어. 기차에서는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어.
한 판도 먹겠어.
천천히 먹어. 목 막혀.
멋지다. 고마워요.
아, 진짜 너무 귀여우세요.
아저씨, 그 사람 되게 좋아요.
아.
뭐가 아파?
진짜 이게 산산조각.
또 이 친구가 희극인 그 직업을 갖고 있다 보니까 저를 가끔 하대한다는 느낌 받을 때가 있어요. 왜냐면 그러니까 하대라는 것보다 말을 조금 이렇게 툭툭 하는 그런
안
그거 안 됩니다.
느낌?
안 됩니다.
음.
근데 이제 저도 그런 용어보다는 이제 개그맨이다 보니까 그냥 광대 찍을까.
아, 진짜 이렇게 하지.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걔가 뭐, 그게 무슨 말이야?
이거 광대 이렇게 하나요?
광대 아
이거 이거 오늘 광대.
이거 오늘 옥수수 한 다섯 개로 확 그냥.
이거 콧잔등, 이거 콧잔등 이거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진짜 주저 안 치고 눌러 안 친대요, 막 무서워 죽겠어.
이 친구도 저한테 하나 쳐요 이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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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라고, 뭐라고 하시잖아요.
한번 해보세요.
코를 못.
광대 한번 쳐보세요. 광대. 쳐보세요.
아, 광대 으깨까지.
아, 코 진짜 들어 올려. 낚싯대로 걸어서 들어 올려 진짜.
예, 예. 아니 뭐.
짜증나 진짜.
했는데
나, 나도 한번 해줘. 나도 한 번만 해줘. 정용남처럼 난 또 욕심이 있으니까 이마로 해줘. 갖다 대.
너 이거 상처 잘못하면.
아니, 아니, 난 돼.
아 진짜?
돼.
아 진짜로?
아 진짜. 이마에다 해봐.
아플 텐데 이거.
이거 개그로 백 번도 했어 우리는.
해봐.
아.
혹시 부부싸움을 할 경우에는 심하게 싸운 적 한 번도 없어요?
있죠.
어떤 어떤 게 해결하실지 궁금해서 그래요.
극단적이니까.
한번.
헤어 제품이나 이런 게 화장실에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이거를 뚜껑을 안 닫고 이 상태로 이렇게 놓는 거예요.
아,
쓰기 좋으라고.
네, 저희 와이프가 쓰기 좋으라고.
쓰기, 쓰기 좋으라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그 다음 사람이 조금 쓰기 찝찝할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어.
그렇기 때문에 좀 닫아달라는 건데 이런 거. 그리고 물티슈 같은 경우도 저는 다 꾹꾹 눌러서 뚜껑을 닫아놓는 편인데.
다 열어놓는구나.
네.
아니, 그런 친구가 그렇게 배려를 중요시하는 친구가 샤워기 있잖아요.
왜냐면 못 쓰니까 그렇게 되면.
이렇게 바꿔놔야 되잖아요. 세팅 다 하고 나가려는데 물 틀었는데 여기서 물이 나온 거예요.
저도 완벽한 사람은 아니니까.
어, 이 뭐야?
아. 여보, 나 파란색보다 노란색이 좋다고 말씀드렸을 텐데.
너 거 아니야.
누구?
이거 애기들 거야.
애기가 있어? 뭐야?
나 애기 있어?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나도 모르는 애기? 애기지.
이거 신생아 살리기 캠페인이라고 아. 모자로 생명을 살릴 수 있대. 근데 나 이거 벌써 한 여덟, 팔 년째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와, 되게 오, 멋있다.
약간 선생님 같아요. 저를 좀 좋은 방향으로 인도해.
진짜 잘 만났다.
그러니까 제가 조금 막 극단적이거든요. 성격 자체가.
아.
이렇게 감정 기복도 심하고 근데.
극단적이라고?
네, 진짜 극단적이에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 이런 행동 조금 좀 그렇지 않을까라 그러면 죽을게, 죽을게. 이렇게 준다니까요. 깜짝 놀라서 죽을게, 사라질게.
무슨 말이에요?
뭐 이렇게 극단적으로, 그러니까 물론 개그적 요소도 있겠죠.
아, 기복이 좀 심하구나.
예.
근데 항상 이랬어요. 저는 극단적으로 음. 화날 때 헤어지고 화날 때 뭐든지 결정해서 후회를 했는데 이 친구랑 연애하면서 뭐가 좋냐면 저를 생각하는 시간을 주니까 음.
어,
내 생각이 정리되고 아. 내가 어떤 감정 기복이 있을 때 결정하지 않아, 않으니까 뒤에 후회도 없고 그래서
아, 좋다. 오.
왜 시키잖아?
이해도 이해가지. 여보, 나 하나.
왜? 떨려?
어. 기사 너네 집이잖아.
기분 진짜 이상해. 그래서.
그치?
응.
여보.
어, 왜? 누를게?
음, 늘 긴장되죠.
그 갖고 가면서 쓰레기 쓰레기 애들 왔나.
오.
어서 와.
아, 어머님 미인이시네.
아유, 어머니.
아이고 소리가 왜 이렇게 나와?
결혼하고 처음으로.
들어가. 아버님 왜 뭐야 어디 갔어?
아, 어머니. 며느리 왔습니다. 아유, 제가 또 선물을.
뭐야 이거?
절부터 받아.
그래, 절부터 받아야지.
아유. 저희 부모님은 아예 제가 결혼 안 한다고 말을 했었거든요. 어. 올해 일월 독신은 아닌데 그냥 그,
독신주의자였어요?
마땅한 여자.
네, 마, 그런 마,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냥 결혼 잘 모르겠다고라고만 진행이 되다가 갑자기 또 결혼한다고 하니까
네.
음,
부모님이 좀 놀라셨죠. 예.
근데 그게 홍현이랑 얘기했을 때 많이 놀라시지 않으셨을까요?
진짜 놀랬대요.
진짜 놀라셨죠.
어. 포털 사이트 사진 보시고 막 그 빨간 드레스 입고 제가 막
네. 그 캐릭터 이미지밖에 없으니까 아버지가.
얘가 제정신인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진짜 그, 그러시더라고요.
그 허락을 한 번에 그래도 해주셨나요?
저희 부모님은 존중해 주시는 편이에요.
아, 다행이네.
제 결정에 대해서.
근데 저희 아빠는 저희 아빠는 진짜 이랬어요. 한마디도 안 하시다가 어. 정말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하고 고맙고 미안하고
미안, 미안합니다.
뭐가 미안한지는 모르겠어요.
엄마는 고맙다 그러고 아빠는 미안하다.
예.
엄마께서 고마워요.
아, 좋으신 분, 아, 잘 됐네요. 예, 예.
결혼하고 나서 처음 와서 아 잠깐만. 벗어, 아무튼 벗어나 안 씻고.
아니 안방 가서 해야지.
아니 급하게 오느라 제가
아 저쪽 방
버선도 안 신고 왔나 봐.
급하게 오느라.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없어 그런 거.
진짜로?
아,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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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벗어, 왜 마루가 너무 미끄러운 거 아니야?
우리 마루 안 미끄러운데?
내가
어머, 웬일이에요, 어머나.
내가
어머, 어머.
내가 어째 밤에 얼마나 청소를 깨끗이 했는데.
바닥에 못 가. 왁스 칠하셨어요. 아, 있었어.
아우 왜?
야, 너 그거 벗어 벗어. 아니, 벗으라고.
어, 미끄럽네.
어제 아빠가 청소를 너무 열심히 했나 보다.
그러니까. 아, 지금 왁스 칠이 너무.
처음 와가지고 절하는데 공손하게 해야지.
지, 죄송합니다. 큰절 올리겠습니다.
아이고. 왜? 왜?
일으켜줘. 일으켜줘. 이렇게 주는 거야. 일으켜줘.
어, 웬일이에요. 어머나.
아니, 벗어, 벗어. 너무 지겹다.
한 번만 하는 거 맞지?
아, 한 번이야. 앉아봐.
바닥이 너무 미끄러워가지고. 죄송합니다.
잘 살고 싸우지 말고.
맞습니다.
배려 많이 해줘야 돼, 네가.
오늘도, 싸웠어요.
그리고 오늘도 여자 말을 들어서 손해볼 거 하나도 없어.
어.
여자 말 무조건 들어. 알았어?
어머니 진짜 신여성이세요.
고집 피우지 말고.
나 고집 안 피워?
승질 부리지 말고.
승질은 나니까 내는 거고.
좀 너그러워, 남자가.
너그러워. 얼마나 더 너그러워.
너는 꼬치꼬치 말대꾸냐?
그래요. 야.
애기 가져, 오래.
어, 오래?
응. 애기 가져, 오래.
어, 오래?
응.
어, 진짜?
오래 뭐 내년
뭘?
오래?
오래 가져야 되냐, 낫지.